구원받을 사람들이 많이 있다 없다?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자신이 믿는다라고 하는 것을 자신이 보여야 되는 거예요. 자신이 보여야 돼. 내가 믿는다. 자기가 주님을 믿는다라는 것을 말씀 증거하는 시간에 보여야 하고, 기도하는 시간에 보여야 하고, 예배하는 시간에 보여야 하고, 찬양하는 시간에 보여야 하고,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 그 시간에 보여야 하고, 자기의 믿음을 드리는 거지 돈 드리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의 시간 안에 있는 믿음을 드리라는 거예요. 진짜 믿고 있는가라는 그 믿음을 드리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너 속에 믿음이 있었으면 네가 믿음을 드렸을 것이다. 예배라고 할 때 그 예배 안에 너는 믿음을 드렸을 것이다. 너의 삶 가운데, 너의 직장에서, 학교에서, 가정에서 너의 삶 가운데 너의 믿음을 드렸을 것이다. 너의 삶을 드리는 게 아니라 너의 믿음을 드렸을 것이다, 이거예요. 너의 돈이 아니라, 너의 시간이 아니라 너의 믿음을 드렸을 것이다. 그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 다 되기를 바랍니다. 이게 진짜 승리하는 사람 돼야 돼요. 마지막 때는 많은 사람 구원받지는 못해요, 사실은. 우리가 뭐 이상한 교회라 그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뭐 그럼 좋은 교회는 그럼 뭐 다 구원받으면 이래야 돼요? 그런 게 아니, 그런 말이 아니라고요. 성경 분명히 좁은 문이고 좁은 길이에요. 3단계에서 분명히 좁은 문으로 가는 거란 말이에요. 좁은 문으로 올라가는 거지 이게 넓은 길이 아니라고요. 넓은 문도 아니고. 그래서 양들은 반드시 프로바톤 해야 되는 거예요. 반드시 이 한 발자국이라도 앞으로 가서 전진해 나가서 그걸 자기를 정복해 나가는 거예요. 자기의 몸 안에 있는, 자기의 혼 안에 있는 걸 다 정복해서 그리스도로 하여금 자기를 장악하도록, 그 자기를 장악한 그리스도가 나를 장악하시면 그러면 그게 천국이 되는 거예요. 그게 말씀이 되는 거라고. 그게 말씀이신 천국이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다 그렇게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